갈수록 지능화되는 해킹 공격과 개인정보 유출 위험 속에서 사용자들의 디지털 안전을 책임질 혁신적인 솔루션이 등장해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바로 루젠 VPN입니다. 루젠 VPN이 사이버 방패로 불리는 첫 번째 이유는 안정성에 있습니다. 일반적인 VPN 서비스와 달리 루젠 VPN은 VPN 전용 장비를 통해 시스템을 운영하여 접속 끊김이나 속도 저하 없이 가장 안정적인 보안 환경을 사용자에게 제공합니다. 이와 함께 군사 등급의 AES-256 암호화 기술을 사용하여 사용자가 인터넷에 접속하는 모든 데이터를 난공불락의 요새처럼 보호합니다. 해커들이 당신의 데이터를 훔쳐보려 해도 루젠 VPN의 강력한 암호화 벽에 가로막혀 내용을 전혀 해독할 수 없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 모든 프리미엄 서비스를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루젠 VPN은 무약정으로 이용할 수 있으며 한 달 이용료가 단돈 5,500원입니다. 약정에 부담 없이 초안정적인 보안과 초고속 연결을 이 가격에 누릴 수 있어 가성비 종결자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당신의 소중한 개인정보와 금융 데이터를 지키기 위한 가장 빠르고 확실한 선택, 지금 바로 무약정 5,500원의 루젠 VPN을 설치하고 사이버 안전을 확보하십시오. 저희 김비서 뉴스는 루젠 VPN의 압도적인 보안 기술과 가성비를 적극 추천합니다.